판다와쏭 안녕하세요. 애둥 여러분, 푸덕 여러분 반갑습니다. 송바오입니다. 일주일 만에 찾아왔네요. 그죠? 약속드린 것과 같이. 좀 고민이 되긴 했어요. 2주 만에 만나뵈야 여러분들이 더 반갑게 맞아주시긴 할 텐데 계속 2주에 한 번씩 만나보는 걸 할까? 잠깐 고민을 했었는데 약속을 드렸기 때문에 어쨌든 <laughs> 일주일 만에 다시 인사를 드렸고요. 지난주 영상 중에 우리 후이바오가 워터가든 당근 사과꼬치를 잘 먹다가 어느 순간 그게 양이 조금 많아지거나 이물감이 느껴지면 막 침이 분비가 되면서 뱉어내는 행동이 있죠. 그걸 보시고 문의를 하신 분이 있었어요. 레몬을 먹인 게 아니냐, 후이바오에게 어떻게 레몬을 먹일 수 있냐, 확인해달라 이러신 분이 있으셨는데, 절대 레몬을 먹일 상상조차 저희는 하고 있지 않습니다. 아마 제가 아는 후이바오 또 판다들 레몬을 준다고 바로 먹지도 않을 뿐더러 그런 일이 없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고 이 바오들의 영상에 잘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그런 부탁의 말씀 드려봅니다. 한 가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건 러바오가 하루에 먹는 사과 양이 너무 적은 거 아니냐 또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중국의 판다 보존 연구센터의 전문가분들과 함께 그런 부분까지도 저희가 이 개체에게 맞는 정상적인 섭취량을 계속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단편적인 영상을 통해서 너무 작은 조각을 먹는 것만 보고 그게 하루의 전부라고 오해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여러 번 저희가 소분을 해서 나누어 주는 거고요. 제대로 흡수하고 소화를 시켜 도움을 주기 위해서 하루에 총 먹는 양은 200에서 300g 정도 사과를 먹고 있고요. 당근은 800g, 또 워터우는 1100g의 그 정도의 양을 소분을 해서 여러 번 나누어서 이 친구가 잘 먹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바오들 여러분들에게 사랑과 기쁨과 행복과 슬기롭고 빛나는 것들만 여러분들에게 잘 전달되길 바라면서 우리 바오패밀리 빨리 불러볼까요? 나오라 바오패밀리! 아침에 이 소리는 엄마에게 쭈쭈 달라는 소리. 이 녀석들아, 엄마 응가실 고구마 만들잖아. 엄마 고구마 만들 시간은 줘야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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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laughs> 엄마 쭈쭈 줘요, 쭈쭈. 아이고, 마침 출근하자마자 귀한 장면을 보게 됐네요. 야, 송아지만하게 커진 녀석들이. <laughs> 목소리는 애기 목소리를. 아이바, 잘 키웠네, 꼬맹이들. 후이야, 엄마 가서 당근 먹고 대나무 먹을 동안 잠깐 기다려. 해서 알았지? 그거 먹으면서. 아이바 먼저 가. 아이바 먼저 가세요. 당근 모양 대나무 먹고 있어요. 후이 제가 잡아놓을게요. 됐다. 그거 먹으면서 그 당근에 워터도 넣었지요.
다 먹으면 엄마한테 가자. 루이 몰래 당근 놔주고 오느라고 아주 눈치 게임이었어. 러바오 옆구리 탈모 부위 레이저 처치를 받는 날입니다. 저 손이 보이시죠? 수의사 선생님이 치료를 해주고 계세요. 저도 잘하네 우리 러바오. 아이바오가 밥 달라고 한다. 얼른 밥 줘야겠어. 종료할게요. 잘했어 러바오. 아, 어야. 아니 이런 늑장 꾸러기를 봤나? 후이 학생 학교 갈 시간인데 아직도 이렇게 꿈나라 있으면 어떡합니까? 학부모이신 어머님이 루이 학생 데리고 이미 학교에 등교를 하셨습니다. 너 빠뜨리고 갔어. 얼른 일어나세요. 학교 가야지. 아, 아이고, 이제 무시무시한 맹수가 다 됐네 그냥. 응? 송번지가 아주 무서워요. 응? 아, 어우, 너무 속을 보여주는 거 아니야? 아. <laughs> 왜 깨었냐고? 학교 가야 된다고. 일어나 얼른. 어우, 건강하시네. 치아도. 우, 기지개 기지개. 아이고, 일어나 얼른 가게. 가자 가자 가자. 몸무게도 재고 이제 오늘의 하루를 시작해보자고. 멋지게. 학교 안 가면 바보 돼 바보. 학교에서 공부해야지. 저 그냥 바보 판다 할 거예요. 루이 학생은 벌써 나무 학습으로 시간으로 나무 학습 시간에 참여했대 벌써. 너도 빨리 가서 나무 학습해. 아유, 이제 등교하시는 우리 후이바오 학생이. 가자. 확실히 봄이 찾아왔군요. 우리 아이바오가 오늘은 야외에서 햇살을 쬐면서 쉬고 싶은가 봐요. 너도 좀 쉬어 오늘은. 이따 오후에도 쉴 시간을 충분히 줄게요. 우리 아이바오가 실내 방사장의 쿨드락도 많이 생각을 할 겁니다. 다행이에요. 야외에 이렇게 쿨드락 같은 눈덩이가 있어서. 그래도 갑자기 너무 오래 배를 시원하게 하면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적당히 쉬고 안으로 들어갑시다. 간다 꼬맹이들. 엄마 말 잘 듣고 대나무 파티하고 있었구나. 아유, 맨날 이런 귀한 장면, 예쁜 장면 보여줘서 고마워요. 아유, 냠냠 맛있는 소리. 침이 고이네. 배고프니까 나도 얼른 집에 가서 저녁 먹을게. 내일 아침에 보자. 아이, 우리 똥강아지 녀석들. 자, 우리 루이 거.
그 다음 후이는 사과랑 당근 핫바. 지난 영상에서 우리 후이가 워터를 입에서 뱉어넣으려고 침이 막 분비되고 그런 장면이 있었죠. 우리 후이바오에게 레몬을 먹은 게 아니냐고 <laughs> 심각하게 문의를 한 분이 있으셨나 봅니다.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저는 레몬을 먹여야겠다는 생각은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생각이었는데 그렇게 보일 수도 있었나 봐요. 저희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 후이가 건강하게 워터를 잘 적응할 수 있게 사과와 당근 속에 워터를 줘서 거부감 없이 워터를 잘 적응하는 날을 기대하고 있어요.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아유, 잘 먹네. 루이는 다 먹었어. 서운하지 않게 똑같은 양 가지고 왔다. 자, 마지막이야. 어우, 잘 먹었어. 자, 이제 엄마한테 가볼까? aibao, 당근이랑 사과 얼른 먹어. 꼬맹이들 내가 여기서 잡아놓을게. 후이야, 없어 없어. 먹을 거 없어. 나 없어, 먹을 거 더 이상. 루이는 엄마한테 가네. 후이도 엄마 따라가세요. 야, <laughs> 없다고. 사과 한 조각 얻어 먹었으면 됐지. 나와보라고? 나와서 한 판 뜨자고? <laughs> 후이 이거 먹어요. 맛있는 워터우 맛있게 먹어. 너도 이거 먹어 얼른. 아이고, 한 번 더 생각하시느라고 우리 루이는. 응, 벌써 맛있게 먹어. 알지? 아이고 아이고. 야, <laughs> 자세 잘 잡어. 경사를 잘 파악해야 된다고. 워터가 가득 들었습니다. 넘치게 들었어요, 워터가. 루이야, 루이야, 여기 일로 왔어요. 경사를 잘 읽어야 된다고. 판다가 이게, 어? 아무데나 경사를 잘 모르고 누우면 어떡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응, 아주 예쁘구먼. 아이고, 누가 이렇게 복사해서 붙여놨냐. 어? 판박이네, 판박이. 루이는 요거 워터만 잘 먹어. 워터만도 잘 먹잖아, 너는. 그렇지. 아이고. 뭐요? 아, 우리 후이가 또 워터를 제대로 느꼈구만. 주비생성 됐네. 워터 양 늘리기 쉽지 않네, 우리 후이. 조금 더, 오늘 당근이 특히나 맛있길래 좀 더 구멍 크게 해서 꽉꽉 채워줬더니, 아이, 어제보다 더 많이 들어갔잖아요. 입 닦아내느라고 정신없네요. 나무에 올라가서 너도 일광욕 좀 해. 햇빛이 오늘 아주 좋습니다. 여기 여기 이렇게 관찰창에서 항상 너희들을 행동을 빠짐없이 관찰하고 있다고. 너네들 먼저 들어가게. 일로 와. 어여 와. 루이가 먼저 밖에서 들어올 건데 여기 당근 루이 거 먹을 수 있게 올려놓을게요.
이 안에 가봐. 널 위한 당근을 내가 여기다 이렇게 올려놨단 말이야. 그거 네 거야. 당근 네 거야. 그거 먹고 얌전히 앉아서 대나 먹고 있으세요. 후이 불러다 드릴게요. 아이, 개꿀. <laughs> 잘했어. 이제 그렇게 버릇 듣는 거야. 엄마처럼. 옳지. 아유, 이어졌다. 잘했어, 루이. 후이도 들어가자. 내려와요, 얼른. 맛있는 당근 줄게요. 후이야, 저기 나무에 있는 후이 좀 데려와줘. 후이가 까마귀 소리에 놀랬대. 내가 쫓아주긴 했거든. 근데 아직 마음의 진정이 안 되나봐. 까마귀 까바오 녀석이 많이 놀래켰나봐. 얼른 가서 잘 진정시키고 데리고 들어와. 후이 후이 후이. 잘했어, 잘했어. 얼른 오세요. 놀란 가슴엔 루이죠. 후이 놀란 가슴엔 루이가 최고죠. 이제 까바오야 안 놀랄 때 좀 되지 않았냐? 까치도 아니고 까마귀. 까마귀가 조금 무섭긴 하죠. 어머니 저기서 삼각김밥 놀이하고 계시네. 저기 나란히 가서 너네도 동참해. <laughs> 아이고, 명장면이네. 나란히 양쪽에 하나씩 앉아봐. 엄마 옆에. 내 말을 듣고 있는 거야, 뭐. 정말 귀여운 장면이네요. 사랑스러운 장면이네요. 사랑스럽고 빛나고 슬기로운 녀석들, 우리들에게 주는 선물이죠. 야, 후이야, 너 거기서 왜 기웃기웃 대는 거야? 대나무 서리하려고 그러지. 자, 맛있는 워터 루이 거. 엄마는 저기 곰스대 옆에서 주무시고 올라오세요. 후이, 후이 위로 올라오세요. 짜잔, 후이 등장. 이제 적응해야 돼. 양을 좀 늘렸어. 이제 적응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야, 아, 우리 육발장 장난 아닌데? 아무렇지도 않게. 그럴 줄 알고 내가 하나 더 준비했지. 뺏기지 마, 이번에. 또 뺏긴다, 이제 또 뺏긴다, 또 뺏긴다. 아, 좋아. 후이에게는 아주 좋은 자극이 될 것 같아. 루이가 저러는데 먹이에 대한 집중이 좀 될 거거든요. 집중해, 집중해. 루이에게 뺏긴다. 루이에게 뺏긴다. 아, 후이에게 좋은 상황인 것 같아요. 후이가 맛있는 워터오른 당근에 집중할 수 있는. 좋아, 좋아, 좋아. 아, 요거는 안 뺏겼네. 그러면 요거는 루이를 줘야겠다. 후이 거 파는 김에 니 것도 팠어. 자, 깨끗한 사과로 입가심 하시고요. 잘했어. 버터 안에 들어온 꼬치도 맛있지, 당근 꼬치도. 좋아요, 좋아요. 이 꼬맹이들. 자, 이거 먹고. 자, 이제 갈 거야. 와우, 당근 맛있어.
오늘 아침에 내가 먼저 먹어봤더니 오늘 당근이 맛있더라. 당도가 아주 그냥 일품이었어. 대나무를 먹으라고 준 걸 이렇게 깔고 앉으시면 어떡합니까? 러시아 씨, 요즘 고민이 많아 보이시네요. 우리 러시아 씨. 봄이 와서 마음이 좀, 응? 싱숭생숭하신가? 야, 루이도 왔다. 우리 같이 먹자. 맛있는 워터우랑 주사를 먹는 시간. 후이건 다 먹었는데 이제. 안돼, 루이야 일로와. 빨리 이거 먹어야 돼. 시간이 없어. 옳지. 루이는 워터우를 먹을까요? 맛있는 워터우, 워터우. 좋았죠, 좋았죠. 아유, 잘 먹네. 너네 내일 모레 무슨 날인지 알아? 화이트데이래, 화이트데이. 내일 모레 판다송이 업로드 되는 날이잖아, 그치? 그래서 그날 맞춰서 너네 맛있는 당근 사탕 먹는 모습 보여줘야 되니까 오늘 미리 줄게. 그리고 당일날 또 하나 더 주지 뭐. 그럼 되지? 하트 모양이 예쁜 당근 사탕을 만들었다는 거 아니야. 자, 우선 이거 하나씩 드시고요. 당근 사탕 가져올게. 자, 응, 후이까. 자, 루이. 잠깐 기다려. 당근 사탕 가져올게. 당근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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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사탕. 짜잔. 당근 사탕, 당근 사탕, 당근 사탕. 화이트데이 선물이야. 너네 그러고 보니까 발렌타인데이 때 나 초콜릿도 안 줬는데 내가 줘야 되냐? 어우, 한 입에 쏙 넣어버렸어. 루이도 손으로 잡아야죠. 옳지. 한 입에 쏙. 아이고, 잘 먹네. 화이트데이 선물이에요. 아유, 개눈 감추듯이 쏙 사라져버렸네. 오, 역시 우리 루이 반씩 쪼개서 아껴 먹는 센스. 다 먹었어. 우리 아이고, 성격 급해 우리 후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제 대나무 먹자. 맛있는 대나무 먹자. 대나무 갖다 줄게.